네, 안녕하세요. 우리기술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수급탐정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기술이 이렇게 고점을 찍고 나서 지속적인 조정의 움직임이 연속적으로 나와주고 있죠. 자, 그리고 오늘 갭하락하는 움직임까지 나타나면서 가지고 있는 주주분들께서 이거 매도하고 나가야 되는 거 아니냐 하는 분들이 계시고, 아니면 오히려 추가적인 매수의 기회로 좀 삼을 수 있는 거 아니냐 하는 분들도 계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자리가 제가 매도해야 되는 자리인지 아니면은 추가적인 매수의 기회로 잡을 수 있는 그런 자리인지 이런 부분에서 한번 싹 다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이런 조정의 움직임이 좀 나타나주고 있는 거, 그게 왜인지도 먼저 살펴봐야겠죠. 지금 미국 지수가 이렇게 밀리면서 우리나라 지수들, 코스피, 코스닥 할 것 없이 다 이렇게 조정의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죠. 자, 특히나 우리기술 같은 경우에는 뭡니까? 원전 관련이죠. 근데 원전주들이 특히 강하게 조정을 받고 있는 이유는 뭐냐? 자, 이 코스피, 코스닥을 이렇게 끌어올렸던, 그 지수를 끌어올렸던 종목들이 뭡니까? 자, 반도체, 그리고 원전, 그리고 로봇, 그리고 조선, 이 정도죠. 근데 얘네들이 강하게 끌어올리는 움직임이 났는데 지수가 눌리면은 얘네들이 제일 강하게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원전에 속해 있는 애들도 지금 강한 조정의 움직임을 받을 수밖에 없는 흐름이다. 그래서 우리 기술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조정의 움직임이 좀 나와주고 있는 거다라는 건데, 근데 여기 너무 걱정하실 게 없는 게, 자, 오히려 이렇게 조정이 강하게 나타나면은 반등하는 움직임도 굉장히 강하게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구간에서 타점만 잘 잡아서 추가적인 매수를 좀 해준다면은 이런 움직임에서 매수하셨던 분들 평단 맞추고 난 다음 충분히 수익으로 돌아서 나올 수 있는 구간이 이런 구간이다라는 거죠. 자, 특히나 얘네들이 앞전에 거래대금을 동동하면서 만들었던 봉들 있잖아요. 그 봉들을 기준으로 이렇게 매물대가 형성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여기를 이제 못 지켜주니까 다음 매물대로 밀린 거다. 아니, 이 매물대를 확실하게 지켜준 다음에 다시 반등하는 그림을 좀 그려줄 거고, 그런 움직임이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이 오히려 기회다라는 거죠. 특히나 이 매물대를 못 지켜주게 되면은 얘네들은 이 3,500원까지 이렇게 밀릴 수밖에 없는 흐름인데, 얘네들 3,500원까지 밀리게 되면은 다시 끌어올리는데도 힘이 들기 때문에 이걸 끌어올릴 준비를 하고 있는 애들이 여기서 잡고 이렇게 끌어올릴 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구간이 굉장히 중요한 구간, 그리고 매수의 기회로 삼을 수 있는 구간이다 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수급적인 측면도 한번 봐야겠죠. 그래야지 얘네들이 이렇게 빠져나가고 있을 때, 그리고 지금 이런 구간에서 어떤 움직임들을 좀 보여주는지를, 그런 움직임을 알아야지 우리도 이런 반등이 나올 거다라는 거를 확신할 수가 있죠.
자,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서 이제 빠져나가는 그림이 좀 그려주다가 다시 잡아준다. 그리고 다시금 빠져나갔다. 다시 들어와준다 라는 건데, 자, 지수가 조정을 받는 움직임이 수요일, 목요일 이렇게 나왔었는데 이때 살짝 들어왔다가 어제는 확실하게 빠져나갔다. 근데 오늘 다시금 확실히 들어와주는 움직임을 좀 보여주고 있고, 특히나 이 하루하루의 움직임 말고 이 기간의 움직임을 보면은 8월 1일부터 오늘 날짜까지의 움직임인데, 자, 외인들 얼마나 가지고 있습니까? 지금 이게 1000주 단위다 보니까 이걸 이제 다시금 계산하면은 이제 594만 주 정도를 가지고 있다. 자, 기관은 202만 주 정도 가지고 있고, 자, 금융투자도 만만치 않게 가지고 있죠. 자, 26만 주 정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근데 외인들의 움직임 보시면은 115만 주가 빠져나갔는데도 불구하고 594만 주가 여전히 남아있다. 그러면은 얘네들 빠져나가기 전에 700만 주 정도 있었다는 건데, 이거는 100만 주 정도 빠져나간 거면은 7분의 1 정도가 빠져나간 거다. 이게 주가를 완전히 꺾어버릴 정도의 움직임은 아니다. 그냥 어느 정도 조정을 줄 수 있을 만한 움직임은 맞다 라는 거죠. 근데 그 상태에서 다시 또 들어와 주면서 움직임을 좀 꺾어 올리려는 움직임 딱 보여주고 있잖아요. 자, 그래서 지금 오늘 다시 반등하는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는 거다. 자, 여기를 위에 구간, 자, 4,300원 구간까지 다시 올려놓으면은 그 상태로 바로 쏘는 움직임이 나올 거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가 오히려 매수할 수 있는 기회고, 그럼 매수 타점 같은 경우, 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다 나눠드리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문자로 다 나눠드리고 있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위에 번호 010-8420-8354번으로 자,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시고, 자, 반대로 얘네들이 반등을 하게 되면은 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도 이제 매도하면서 수익 챙겨 나가야겠죠. 아니, 매도는 어디서 할 것이냐? 자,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얘기를 드리자면은 아까 외인들 물량 얼마나 있다 그랬죠? 594만 주 정도 있다 그랬죠. 근데 이 물량이 이제는 다 빠져나가게 되면은 그때는 이제 하락하는 추세로 변경이 된다. 이런 하락을 막기 전에 우리가 매도를 하고 나가야겠죠. 자, 그래서 얘네들이 빠져나가는 움직임, 특히 외인들이 빠져나가는 움직임을 보여줄 때 우리가 같이 매도를 하자라는 거예요. 자, 이런 매도의 움직임도 확인되면은 문자로 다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이런 매수 문자, 매도 문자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 필요하신 분들 밑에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 010-8420-8354번으로 뭐라 보내달라 했죠? 자, 구독이라고 보내달라 그랬죠? 자, 이렇게 남겨주시면은 확인되는 대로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분들도 계세요. 제가 매수 타점 이렇게 보내드리니까 지금 금액 너무 비싸서 못 사겠다 하시는 분들 계세요. 뭐 지금 여기서만 보면은 뭐 그렇게 비싼 것 같진 않아 보이죠. 근데 얘네들이 1,500원 구간에서부터 상승을 해가지고 지금 가져가고 있는 거다.
자, 얘네들이 6개월 만에 100% 넘는 상승, 아니 100%가 아니라 200% 넘는 상승을 좀 보여줬다 보니까 지금 구간에서 다 무서워서 못 들어가겠다는 분들이 계시다는 거예요. 자, 그런 분들은 내가 또 이렇게 밑에서 준비 중인 종목들을 한번 노려보자 하면서 이런 종목들 타점도 같이 좀 보내드리고 있는데, 보시면은 이런 노란색 신호 보이시죠? 자, 이런 신호가 나타나는 종목들이 있다. 자, 이런 신호가 뭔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고, 우리가 이런 신호에서 매수를 했다면 어떻게 매도하는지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 자, 이거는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과 같이 진행했던 종목을 보면서 말씀 좀 드릴 텐데, 다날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여기서도 노란색 신호 이렇게 나타나죠. 그리고 보라색 선에 맞닿으면은 주가가 조정을 받는다. 자, 여기서도 보라색 선에 맞닿은 다음 주가가 조정을 받는 흐름 나오고 있죠. 자, 하면 이 신호들을 뭔지 확인해 보자. 이 노란색 신호 같은 경우에는 세력들이 매수를 했을 때 나타나는 신호다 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 세력들이 매수할 때 같이 매수해 준다라면은 굉장히 유리한 포지션을 잡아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곳에서 분할로 우리가 매수를 해주면 되고, 그리고 매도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 이 보라색 선이 보이시죠? 이 보라색 선이 세력들이 어디까지 이렇게 주가를 올릴지 나타내는 그런 목표가를 나타내는 선이다. 그러면은 이런 선에 맞닿았을 때, 목표에 도달했을 때 우리가 매도를 하면은 세력과 같은 수익률을 챙겨 나갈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제가 실제로 어떻게 매수 매도를 했는지 잠시 보여드리면은, 자, 여기 노란색 신호가 나타났을 때 분할로 접근해서 들어갔다. 그 다음 보라색 선에 맞닿았을 때 매도하고 나왔고, 그 다음 또 노란색 신호가 나타났을 때 매수한 다음 또 보라색 선에 맞닿았을 때 매도를 했다. 자, 이때 분할로 접근해 가지고 매도했을 때 100% 가까운 수익률을 챙겨 나갔었고, 그 다음 또 신호 나왔을 때 매수해서 매도한 다음에 또 4일 만에 이제 70%가 넘는 수익률을 우리 구독자분들께 안겨드릴 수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다른 종목도 하나 볼 텐데, 다음은 대한전선이라는 종목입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 자, 노란색 신호가 나타나고 주가가 계속해서 상승을 하죠. 그리고 보라색 신호에 맞닿았을 때 주가가 조정을 받게 된다. 동일하게 여기서 분할 매수 들어갔다가 여기서 매도하고 나왔으면 됐겠죠. 자, 실제로 제가 이런 그 신호가 나타났을 때 분할로 접근해서 들어갔고, 보라색 선에 맞닿았을 때 매도해 가지고 빠져나왔다. 이때도 이제 80% 정도 수익률을 우리 구독자분들께 안겨드릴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한 종목 더 볼 텐데 이번엔 로보티즈라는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도 이 노란색 신호가 나타났을 때 매수한 다음 보라색 선이 닿았을 때 매도하면 되겠죠. 자, 여기서 매수, 매도, 여기서 매수, 매수, 자, 분할로 이렇게 매수해서 들어갔다가 보라색 선을 맞닿았을 때 매도하면 된다. 자, 실제로도 제가 이 신호들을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매수, 매도를 해 나갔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 신호 나타났을 때 매수하고, 자, 보라색 선에 맞닿았을 때 매도하고, 자, 여기서 분할로 또 접근해서 들어갔다가 보라색 선에 맞닿았을 때 매도하고 나왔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 신호를 이용해서 매매를 해나갈 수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실제로도 우리 구독자분들과 이렇게 매매를 좀 진행하고 있다. 자, 이것만 보시더라도 이제 여러분들 이 주가가 꺾이기 전에 이렇게 빠져나올 수 있게끔 매매하실 수 있다 생각 들지 않으십니까? 자, 저는 유튜버다 보니까 지속적으로 이 영상으로 증명을 해 나갈 거지만 타점을 조금이라도 먼저 알고 싶으신 분들, 비싸게 팔려 하신 분들이라면은 영상 이거 기다리시다가는 빠른 대응을 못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직접 매매하는 이 타점 필요하신 분들 채널 구독자가 되어주시면은 이렇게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자, 채널 구독자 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자, 밑에 하단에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 다음 위에 있는 번호 010-8420-8354번 이 번호로 구독과 좋아요 했다는 표시로 이렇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구독이라고 온 번호들은 다 구독자님이라고 저장을 해놓은 다음에 이런 타점들 나올 때마다 영상 찍기 전에 먼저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 찍지 않는 종목들도 이런 표시가 나오는 종목들이 있다라면은 그런 것도 다 챙겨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언제든지 이렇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편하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렇게 문자 보내드린다고 하니까 도대체 뭘 받고 그러는 거냐 하는 분들 계시는데, 오로지 여러분들의 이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이렇게 받기 위해서 이렇게 문자를 다 보내드리는 거다. 그러니까 아무 부담 없이 문자 보내주시면 되시고, 또 이런 분들이 계세요. 그러면은 도대체 너는 한 명인데 언제 그렇게 많은 사람들한테 문자를 다 보내고 앉아 있을 거냐 하는 분들 계시다는 거죠. 자, 그런 분들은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제가 이렇게 우리 구독자분들 챙겨드리기 위해서 어떤 방법을 사용하는지도 살짝 보여드릴 텐데, 이게 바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 챙겨드리기 위해서 사용하는 문자를 보내는 사이트입니다. 자, 이 사이트를 통해서 제가 문자를 보내드리는데, 제게 문자 보내주시면 구독자라고 이렇게 저장을 해놓는다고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타점들이 발생하게 되면은 이렇게 체크를 해서 추가를 하게 되면은 이제 여러분들 이름과 이름 번호가 이렇게 적히게 됩니다. 그 다음 여기다 제가 이렇게 저장해 놓은 폼으로 이런 식으로 뭐 종목명 한 다음에 매수가 얼마, 뭐 매도가는 또 나오게 되면 또 얼마 이런 식으로 보내드리는 거다. 그래서 여러분들 문자 받는 거 전혀 걱정을 안 하셔도 된다 라고 말씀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제 분석해드리던 종목 마저 분석 마무리 정리 도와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시 우리 기술 이야기해보자면은 이제 우리는 뭘 보냐, 목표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자 라는 거예요. 자, 얘네들이 조정이 강하게 나타났다면은 반대로 반등도 강하게 나타나 그랬죠. 이런 반등이 나타났을 때 어디까지는 올려놓을 것이냐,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보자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두 가지 방법을 좀 사용해 볼 텐데, 첫 번째로 월봉을 보면서 우리가 방향성을 결정할 만한 곳을 찾아볼 거다. 자, 그리고 이곳을 목표가로 잡아볼 거다라는 거가 첫 번째고, 자, 두 번째는 뭐냐, 제가 이 보라색 선이 뭐랬습니까? 세력들이 목표가를 나타내는 선이다 그랬죠. 이 선을 확인하면서 우리가 목표가를 또 확인해 볼 건데 두 가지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월봉을 먼저 보자. 얘네들이 방향성을 결정할 만한 곳은 지금 이미 여기서 방향성을 한번 결정한 구간이 나왔었죠. 자, 앞에 고점 구간을 돌파한 이후에 이렇게 방향성을 한번 확인했다. 네, 방향성을 다시 올려놓는 방향성을 이미 확인했잖아요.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어디서 또 이렇게 방향성을 결정할 것이냐. 그다음에 고점 구간, 자, 5,840원 구간에서 다시 한번 좀 방향성을 결정할 거다라고 보여지고 있는데, 근데 5,840원보다는 지금 더 위에 구간까지 한번 노려봐야 될 것 같아. 왜? 이때 상승하면서 나타났던 거래대금들이 이 앞에서 만들었던 거래대금보다 월등히 많죠. 그러면은 이런 윗꼬리 물량들, 윗꼬리에 있는 매물은 한 방에 다 소화시키면서 올라갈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보다 좀 더 높은 금액으로 우리는 한 목표가를 잡아볼 것이고, 이 위로 뭐 어디가 있겠냐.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이 위로 오면은 뭐 12,000원 구간이 이렇게 보이는데, 그거보다는 우리 이 구간에서 이제 살짝 올라갔을 때 뭐가 있죠? 중요한 구간, round figure 구간 6,000원 구간이 있잖아요. 이 6,000원 구간을 이제 목표가로 하나 잡아볼 거다. 그래서 이 첫 번째 이 6,000원이라는 금액이 나왔는데 이 금액을 좀 기억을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일봉으로 돌아와서 우리가 이 보라색 선이 세력들이 어디서 매도할지 나타내는 목표가라 그랬죠. 그러면 이 선이 지금 어디를 가리키고 있는지를 보자. 지금 여기 빼꼼 나와 있는데, 자, 오늘 날짜 기준으로 이렇게 보면은, 자, 5,929원 확인되고 있죠. 자, 이 선이 주가가 이동함에 따라서 금액이 변경이 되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빼꼼 나오는 게, 자, 5,929원 뭐 5,930원이라고 봐도 되겠죠. 그러면은 아까 확인했던 금액은 얼마였죠? 자, 6,000원이었고, 그래서 확인한 게 5,930원. 저는 여기도 충분히 도달할 수는 있을 거다. 6,000원까지는 한번 도달할 수 있을 거다 라고 보여진다. 왜? 이 주가 이동에 따라서 보라색 선은 같이 움직여 나간다. 얘네들이 여기서 샀다고 무조건 여기서만 파는 게 아니라 이렇게 샀는데 주가가 이렇게 점진적인 우상향을 하게 되면은 거기에 맞춰서 목표가가 바뀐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얘네들이 반등을 다시금 시작하게 되면은 얘도 반등시키면서 목표가가 변신될 건데, 우선 확인되는 게 이렇게 6,000원이다. 그리고 5,930원이다 하는 거니까 이 6,000원 구간을 먼저 한번 먼저 보자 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근처에 갔을 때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자 라는 거죠. 네, 근데 제가 목표가를 말씀드리니까 어떤 분들이 계시냐, 우리가 주식을 하면서 이 변수라는 거를 꼭 맞닥뜨릴 수밖에 없는데 이 변수에 맞게 대응을 하지 않고 그냥 가져가겠다 하시는 분들 계세요. 이러시면은 절대 안 됩니다. 자, 왜 그런지를 한번 말씀 좀 드려볼 텐데, 우리가 이렇게 뭐 상승을 하는 주식에서 이런 구간에서 매수를 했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리고 우리가 정한 목표가가 여기가 있어요. 뭐 주식이 별 다른 이유가 없다. 그리고 관점대로 잘 흘러간다라면은 이렇게 목표가까지 도달을 하겠죠. 근데 중간에 분명 변수라는 게 발생해서 이 목표가 가기 바로 직전에도 이렇게 갑자기 꼬꾸라지면서 우리가 매수했던 것보다도 더 밑으로 내려가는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자, 이런 경우에 대응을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 계좌가 오히려 망가질 수가 있다. 그래서 이런 변수가 발생하게 되면은 우리는 그 변수에 맞게 무조건 대응을 해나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뭐 간단하게 어떤 게 있는지만 살펴보자면은 뭐 주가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칠 만한 변수다 그러면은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매도해가지고 우리 수익을 지켜나가야겠죠. 그리고 반대로 주가에 좋은 영향을 미칠 만한 변수인데 이 시장 상황이 안 좋아져가지고 오히려 이런 조정이 나왔다, 이런 경우라면은 시장 상황이 이제 회복이 되면서 그러면서 이제 오히려 폭발적인 상승을 다시금 보여줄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구간에서 오히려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서 우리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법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떤 변수냐에 따라서 그리고 어떤 시장 상황이냐에 따라서 우리의 대응 방법은 다 달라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대응 방법 같은 경우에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문자로 다 나눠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여기에 추가로 제 관심 종목 중에서 이런 노란색 신호가 나타나면서 수급이 들어오는 경우는 뭐라 그랬습니까? 자, 이거 매수 구간이다 그랬죠. 자, 이런 매수 구간이 나타난 종목들도 발견되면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다 나눠드릴 거예요. 자, 이 모든 거는 채널 구독해주신 구독자분들에게 드리는 이런 혜택이기 때문에 한 분도 빠짐없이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이거 혹시 못 받고 계신 분들 계시다면은 제가 보내드릴 방법이 없어서 그런 거니까 받으실 수 있도록 자, 밑에 있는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위에 있는 번호 010-8420-8354번 이거 제가 사용하는 번호인데 이 번호로 구독했다는 의미로 이렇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확인되는 대로 이런 혜택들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 텐데 영상 도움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